<laughs>
님들아, 이십오만 원이란 게 이 게임 저작권을 샀다는 거죠?
이 게임 하려고 이십오만 원 썼다. 빨 인증샷입니다. 배틀스피릿 정품과 <laughs> 기기 원더스완 샀습니다. 이 게임 하려고 이십오만 원 썼다. 똥 먹자! 똥 먹자 얘들아! 이 정도 열정이면 인정이냐? 자, 오늘 할 게임 디지몬배틀스피릿 일 탄입니다. 디지몬 게임이 옛날 버전을 찾으려면은 이런 거밖에 없어가지고 요즘은 게임이 별로 안 나와서. 포켓몬 부럽다! 야, 그래도 도트는 좀 예쁘게 잘 깎았는데? 이게 원더스완이 알아보니까 닌텐도한테 밀려가지고 단종됐다 하더라고. 길몬, 아 뭐야? 뭐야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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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나 이거 길몬 한 거야? 아니, 나 길몬 하기 싫은데. 나 이거 좀 캐릭터 보고 싶은데? 뭐 있는지 좀 보고 싶은데? 잠깐만, 다시, 다시 시작! 아니, <laughs> 기다려봐! 설정 보고 있잖아. 다시 다시 다시. 자, 살짝 소란이 있었습니다. 어? 색깔 바꾸는 것도 있네? 뭐 길몬 노란색은 뭐야? 개짜쳐. 아, 스칸몬도 있어. <laughs> 이로친가? 아구몬이랑 테일이, 추추몬, 브이몬, 레나몬, 테리어몬. 지금 내가 선택할 수 있는 캐릭터가 이것뿐이구만. 개인적으로 제 픽은 레나몬인데 레나몬 해볼까? 난 개인적으로 레나몬 좋아해가지고. 이게 키가 키가 단순해요. 게임도 단순합니다. 상대를 접해가지고 구슬을 먹어줘야 돼. 구슬 먹어. 그러니까 존내 잘 싸워도 구슬을 안 먹으면 무조건 지거든요. 테리어몬이 좀 즈밥인데? 아, 뭐야? 기술 어떻게 나가는 거지? 얘 이거 펀치밖에 없는 건가? 쟤는 어떻게 도는 거지? 이거 치면 뭐야? 이거 치면은 뭐 주는데 어떻게 먹는 걸까? 아래하고 공격하는 겁니다. 아, 이, 이거 아는 사람은 어떻게 알아요? 뭐야? 아, 뭐야! 쟤 왜 진화했어? 야, 진화 어떻게 한 거야? 어? 뭐야, 나 이거 공 들었어. 아, command가 있구나. 점프 공격. 아! Command가 있었어. Command가 있었어. 어, 뭐야, 미친 잡기 어떻게 했노?
게임 중간에 화면에 동굴몬 나타나는데 동굴몬 가까이 가야 아까처럼 진화함.
네. 아, 테리어몬이 좀 즈밥인데? 진 거야?
아니, 나 처음에서 몰랐지.
이게 이십오만?
이거를 집을 수가 있더라고. 오케이,
아키나 뒤버튼 두 번씩 누르면 마리오처럼 빨리 달리는 거다.
아, 그러네? 던지기 어떻게 하는 거지? 때려봐, 무서워! 아니, 아, 쟤만 동굴문 쳐먹으러 가. 조졌다, 조졌다. 존내 튀어. 어떻게 이게 너.
아까 그 띠로링 소리가 동굴몬 나왔다는 소리니까 그 소리 나오면 귀신같이 동굴몬 찾으러 가면 돼.
아, 오케이, 오케이. 그리고 이렇게 해서 먹고 이걸로 공격. 아, 이렇게 하면 막기다. 아래키 누르면 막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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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뻐겨봐. 이 정도는 이겼겠지? 아, 이제 저, 저 게임 흐름 알았습니다. 진짜 게임 흐름 알았어요. <laughs> 겨우 이겼노. 띠로링 소리가 동굴몬 소리라고? 뭐야, 아구 뭐 개사기인데 공속? 막아. 막은 다음에 이때 쳐. 죽어. 아이템을 잘 써야 되네. 이게 중간중간에 나오는 저걸 잘 써야 되네. 아, 이제야 키는 아니까 집밥이네. 게임 자체는 쉽습니다. 어, 저거 시계. 시계 던져봐. 어? 아, 누워있을 때는 얘가 무적 판정이구나. 아, 양각 잡아! 왜 나는 내 팀이 없냐? 어! 아, 저렇게 하는 거구나! 동굴몬! 아, 저렇게 하는 거구나! 아, 망했네, 이거? 아니야, 진화하니까 개사기인데, 이거? 진화가 그냥 사기인데? 궁극체 되면은 그냥 내가 때려도 쟤가 안 달아? 조됐다. 아, 씨!
아니, 님들은 이 게임 어떻게 알고 혼수하는 거임?
디지몬들 사이에서는 나름 갓겜이라. <laughs> 우리 디지몬은 이런 거 하고 논다. 아, 씨발, 졌어. 두 개 차이야. 아, 설마 나 그럼 처음부터 다시 하는 거야? 아, 그래도 세이브 갓겜이네요. 아구몬. 막기, 막기. 아, 씨발, 야, 던지기는 안 막아지네? 아, 이 새끼 진짜! 아니, 야, 이거는 개사기인 게 저 새끼 에이아이라 가지고 둥글몬 나오는 장소에 미리 대기 타고 있다니까? 잘했다!
던지기. 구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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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슬. 제가 어딘지 모르겠지만 자꾸 구슬을 너무 잘 챙겨와. 하, 브이몬. 야 뭐야, 브이몬 공속 개사기! 먹어 먹어 먹어. 다시 씻어 먹어. 안돼 진짜. 아 미친 새끼야! 언제 먹었노? 어차피 저 새끼는 에이아이란 말이야. 던지기! 아, 이 새끼 피했어! 어떻게 알았노? 괜찮아. 아니 야 근데 공격 판정이 저 새끼 리치가 너무 길고 빨라. 야 브이몬이 개사기야! 브이몬 개사기야! 어차피 저 새끼는 에이아이란 말이야. 아, 그러니까 진화가 개사기야. 아, 아, 제발. 나도 한 번만 먹어보자. 씨발 드디어 먹어보는구나. 와! 샤크라몬 됐어? 니 뒤졌어 씨발. 니만 꿀 빨았지 새끼야. 아 샤크라몬 존나 예뻐! 니가 씨발 존나 내나 구슬. 아 우월함. 이게 진화의 맛! 여기 설명서 보니까 진화하고 나서도 특수공격이 있다는데? 아, 야, 뭐야!
아마 점프 플러스 공격일 겁니다.
점프랑 공격?
궁극체 때도 쓰면 장풍 기술될.
야! 야! 내 거야! 내 거야, 씨. 야! 죽어!
역전 되나? 이게 특수공격이거든요? 야, 특수공격 사기인데? 레나몬은 일단 진화야 사기인 듯?
님들아, 이십오만 원이란 게 이 게임 저작권을 샀다는 거죠?
아니, 제 똥몬이 있잖아. 저 녀석이 대시 공격 특화인가봐. 제가 대시 공격만 무조건 개많이 해. 어? 뭐냐? 어, 임프몬이다! 야, 연출가 게임! <laughs> 연출가 게임이네 이거? 아니 뭐야? 아니 야! 야, 구슬이 왜 저쪽으로 날라가? 제발! 동굴몬 어딨어? 야, 동굴몬도 맞아서 도망가냐? 야, 임프몬 특능인가 저거? 자기가 떨어뜨린 구슬 자석할 수 있는 거? 어휴, 저 개사기인데?
동글몬은 이 버전 임프몬에 닿으면 도망감. 이 버전 임프몬은 베르제브몬으로 진화를 못해서 도망가게 되어 있음.
아, 애니 고증이구나!
강소연은 이십오.
개사기야 저거. 나도 저거 얼락 풀어야겠어. 아, 맞네. 임프몬 자체가 구슬을 흡수하네. 아, 야, 임프몬 개사기. 야, 왜 갑자기 추추몬 나와? 추추몬도 <laughs> 개사기야, 미친놈. 여기가 레일 공격이 레일이 이속 붙여줘가지고 이거 사기다. 대시 공격이 그냥 개사기 일 티어인 것 같아.
소니콘 코드 사만 사천 원 똥 디지몬배틀스피릿 이십오만 원 디지몬 승.
디지몬 개압승. <laughs> 솔직히 재밌음. <laughs> 솔직히 재밌어. 아, 씨발, 이 새끼 또 대기판 까고 있어. 서, 아, 야, 이제 점프하네. 이 새끼 이제 늦게 학습했지만 이미 게임 끝났죠? 지렁이 새끼야? 아, 귀여워. 설정 봐. 뭐야? 어, 야, 이 새끼야. <laughs> 야, 레나모 개사기. <laughs> 아, 야, 쟤는 왜 이렇게 특공 잘 쓰냐? 난 특공 연속으로 안 써지던데? 장풍 어떻게 저렇게 연속으로 쓰는 거지? 어머! 야, 아니, 야, 이 새끼 원거리 캐릭이네. 장풍으로 kiting하면서 하는 캐릭이었구나.
이런 식으로. 아, 장풍 kiting 캐릭이었어. 이 장풍이 생각보다, 어, 야, 장풍끼리는 상세도 돼, 미친. 그래도 제가 좀 더 낫네요, 에이아이보다는. 뭐야, 길몸. 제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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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독하거나! 어딨어? 어딨어? 이 새끼 토시는 거 보소? 어딨어? 와, 이 새끼 숨는 것 봐! 아, 아, 근데 너무 효율 없게 긁었다. 아. 아니야, 이 새끼. 아, 존나 야같다. 자리 잡고 저렇게 하는 거. 아, 무슨 부야! 어? 야, 저거 뭐야? 아, 얘가 끝판왕이야? 밀레니엄몬인가 키메라몬인가 나 이거 좀 헷갈려, 쟤는. 어? 나름 스토리도 있어. 뭐야, 저거? 내 체력바인가? 아, 그러네. 내 체력바네. 야, 갑자기 장르 소울류. 아 이거 어렵다. 근데 기믹이 뭐냐 이거? 일단 저거를 피해줘야 되는 거야. 아, 야, 근데 너무 빠른데? 오케이, 피아노 이거. 아, 그러니까 약점은 머리고 보라색 공을 피해야 돼.
좀 약간 어? 아, 없어지네? 아, 나 이거 미치겠어. 그러니까 저거 손을 모았다가 빔 쏠 때 피할 준비를 하고 있어야 돼. 이미 딜 욕심을 내면 안 되는 거. 아! 씨발 뒤졌어 니. 아. 아, 못 긁었어 많이. 어씨. 어? 저거 피하면 뭐 주는디요? 아, 진짜. 얘가 불 쏘면 바로 튀. 하고 여기서 대기빵 깠다가 오면은 공 날려주고 맞춰주고 딜 욕심 니은.
그런데 님들 일부러 죽어도 이해해줍시다. 이십오만 원입니다.
색깔 변했음. 어, 동굴몬! 동굴몬! 동굴몬 뒤졌어 니! 어! 깼나? 일 등 레나몬, 이 등 테리어몬, 삼 등 브이몬. You win! 동굴몬의 카오.
이 게임이 이십오만 원인가요?
와, 진짜 존나 재미없다 게임. 어, 뭐야, 마이크 안 끄고 얘기했네요. 아, <laughs> 죄송합니다.
오만 원짜리 매물 나오던데 어케 산 거임?
아, 아, 요런 설정, 요런 설정, 장난꾸러기 같은 더블유더블유이.
게임 금액의 스무 배는.